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 이제 참깨 하려고 그 준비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준비 작업 요령은 이제 한 달 전에 석회고토를 내고요. 석회고토는 이제 조금 넉넉히 넣어준 게 좋아요. 어, 왜냐면 참깨는 그 토, 토양의 적응력이 이제 강해 가지고 토양 산도가 오 점 오에서 팔 점 영까지 아주 이렇게 그, 어, 토양 적응력이 좋은 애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 그런데 예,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 재배를 해보면은 이게 토양 산도가 중성에 가까웠을 때가 참깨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보면은 이제 그, 어, 석회고토를 꼭 내 가지고 그 이 토양을 중성에 가깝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이제 일주일 이상 이렇게 이제 석회고토를 내고 지나서, 석회고토는 꼭 이 단독으로 꼭 내줘야 돼요. 어, 다른 거하고 이제 이렇게 같이 넣으면은 이제 길항작용 이런 걸 해가지고 그 효과가 많이 떨어져 버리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단독으로 그렇게 넣어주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 이상 이제 있다가 이제 이렇게 퇴비를 넣는데, 퇴비는 어, 평당 삼, 사 킬로그램 정도. 어, 요거는 이제 어, 토양의 적응력도 좋고 이 양분 흡수력도 좋기 때문에 이게 퇴비를 많이 넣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참깨, 들깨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평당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만 넣어도 이제 충분하다. 참깨를 파종하기 삼, 사 일 전에, 저희가 지금 이제 이 시점이네요. 삼, 사 일, 파종하기 삼, 사 일 전. 어, 삼, 사 일 전에 이렇게 이제 복합비료하고, 어, 토양 살충제, 예, 이제 토양 살균제도 넣어줘야 돼요. 토양, 토양 살균제는 꼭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역병이 좀, 좀 약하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이제, 예, 토양 살균제를 넣어주는, 꼭 좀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심기, 아, 파종하기 삼, 사 일 전에 복합비료, 토양 살충제, 살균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랑을 만들고 비닐을 씌워놨다가 이제 삼, 사 일 후에 이제 심으면 되겠죠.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제 참고적으로 중부지방이고요. 어, 저희는 어, 거의가 오월 십삼 일에 심어요. 오월 어, 십삼 일을 전후로 해서 심거든요. 그 밤 기온이 십 도 이상 됐을 때에, 어, 그때 심고, 그 다음에 수확은, 어, 삼 개월 후, 어, 팔월 십삼 일에 거의가 수확을 해요. 저희는 이 기상에 이변이 없는 한, 비 오거나 뭐, 어, 이런 특별한 날이 없으면은 거의가, 어, 오월 십삼 일에 심어서, 어, 팔월 십삼 일에 수확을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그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제 작년에 저희가 참깨 농사 하시는 걸 봤겠지만은, 참깨 농사가, 아, 지금, 지금 말씀드린 이 기비만 넣었어도, 어, 작년에 보면은 상당히 잘 됐죠. 어, 보통, 어, 이제 그 어, 참깨 꼬투리가 아, 스물다섯 개에서 작게는 많게는 서른일곱 개까지 이렇게, 음, 많이 이 꼬투리가 달려서, 어, 참깨를 상당히 많이 이제, 예, 수확을 했어요. 어, 단위 면적당 수확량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리고 참깨도 이제 이 참기름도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한 발을 짰는데, 음, 그 아홉 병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그 참깨 그 기름 짜시는 분도 이게 깜짝 놀랄 정도로 그렇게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그 이제 그 말리는 요령 이런 거는 또 나중에 또, 어, 이렇게 또 영상에 또 올려드리겠지만은요. 어, 오늘은 이제 이 밑거름 요거, 요거에 이제 중점을 두어서 이제 이렇게 잘 눈여겨 보시면 되겠네요. 초보 농부님들은 처음에 이제 이, 이 준비 작업을 어떻게 하나 이게 상당히 조금 이제 고민스럽게도 궁금하죠. 어, 그런데 이제, 에, 이거는 이제 그렇게 특별한, 음, 어, 이런 것을 넣지 않아도, 어, 잘 때는 잘 되니까, 아, 제가 말씀드린 그 정도만 넣어도, 어, 충분하지 않는가 싶어요. 가장 강조해서 이제 또 그 준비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이, 이 파종하는 시기, 너무 밤 기온이 십 도 이하였을 때에 이제 이렇게, 예, 싹이 출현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싹이 이제 냉해 피해도 입을 뿐만 아니고 또 그 병, 어, 입구병이라든가 이런 이제 잘록병 이런 거에 이제 상당히 이제 취약하기 때문에, 예, 이거는 서둘러서 심을 필요가 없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유월 상순까지 심어도 되니까요. 어, 이거는 뭐 이제 그 사월 말에서, 어, 유월 상순까지 심어도 돼요. 보통 이제 오월 중순에 많이 심지만은 이제 빠르게 심으신 분들은 이제 저희 중부지방에서도, 어, 사월 말에 이렇게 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저희 중부지방 보면은 그 꽃샘추위가 한두 번씩 오잖아요. 이제 어젯밤에도 그 밤 기온이 칠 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 네, 싹 난 상태에서 이제 칠 도 이렇게 내려가면은 얘들이 또 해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서둘릴 필요가 없다. 그거 이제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그 참깨를 심기 전에 이렇게 이제 그, 어, 밑에 밑 비료, 어, 주는 이제 요령, 어, 예, 석회고토는 조금 많이 넣어주는 것이 좋다. 중성에 가깝게 중성을 전후로 이렇게 되게 해주는 것이 좋다. 그것은 이제, 예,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그, 어, 기비는 여타 이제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가 없다. 음, 이거는 이제, 예, 심근성이기 때문에, 예, 토양 적응력도 좋을 뿐만 아니고 이제 가뭄에도 강하고, 그리고 이제 그 하나 또, 예, 첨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마, 내용은 뭐냐면은, 얘들은 가뭄에 강한 작물이고, 음, 또 이제 그 우기에 약한 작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이랑을 될 수 있으면은 좀 높게 하고, 특히 저지대 같은 경우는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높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고랑을 조금 깊게 해주고, 어, 그런 것이 이제 그 포인트가 되겠네요. 저, 이, 저, 밑거름 또, 이, 저, 심기 전에 준비 작업, 이런 게 이제 그런 것이 포인트가 되겠어요. 어, 이제 이렇게 그 강조를 몇 번 해 드리지만은 이제 중성에 가깝게 섞여 꼭 넣어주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꼭 넣어줘야 될 것이 그 저, 토양 살균제, 어, 살충제, 살균제 다 있지만은 특히나 이제 살균제는 그거 빼먹지 말고 넣어줘야 돼, 좋다. 그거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제 그 참깨 심기 전에, 예, 이랑을 만들면서 그 이제 지금까지 이제 파종하기 전, 전 단계, 예, 요거 이제 준비하는 과정, 요거 이제 말씀드렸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계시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 성심성의껏 또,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여, 영상을 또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